안녕하세요. 대전공업고등학교 3학년 강준원입니다. 오늘 저희 학교가 헤엄실, 바리스타실, 체력 단련실을 공사했다고 해서 한번 둘러볼 예정이에요. 함께 가시죠. 자, 여기는 여기 바로 도서관인 해움실인데요. 해움실이라는 이름이 되게 특이하죠. 이 해움이라는 단어가 생각이라는 저희 한국의 순우리말이라고 하네요. 한번 도서관을 둘러보실게요. 자, 여기 내부 인테리어를 보시면 되게 굉장히 특이하지 않나요? 바로 저희 건축 리모델링 학과 친구들이 직접 프로젝트를 참여해서 이렇게 특이한 디자인의 구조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책들도 구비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학교 친구들이 항상 원하는 책이 있을 때면은 이 해움실에 와서 다 같이 책을 읽고 이 해움실에 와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제가 있는 여기는 바리스타실인 어바웃 커피실인데요. 학교 행사가 있거나 중학교 친구들이 놀러 올 때 이곳에 학생들이 직접 음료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여기를 보시면 시설들도 굉장히 좋은데요. 저희 학교 친구들은 기존 학과뿐만 아니라 이런 바리스타와 같은 동아리를 통해서도 관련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그와 관련된 분야로 취업을 나가고 있어요. 한번 둘러보실까요? 자, 여기는 바로 체력 단련실이에요. 보시면 정말 헬스장 못지않게 기구들이 많이 있죠? 저희 학교 친구들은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대나 학생들이 원하는 때에는 언제든 여기 와서 운동을 할 수 있어요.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이렇게 저희 학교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시설이 정말 좋지 않나요? 저는 이곳에서 제 꿈을 향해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어요. 대전공업고등학교에 오시면 이렇게 누구보다 빠르게 자신의 진로와 적성을 찾아 성장할 수 있어요. 모두들 대전공업고등학교로 오세요.